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절에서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 지리라. 아멘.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부분은 예수님께서 그의 사역 중에 예루살렘을 마지막 방문한 그 유월절 명절 한 기간 중에 이제 화요일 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제 말씀을 전하고 저녁 예배쯤 되었을 때 성전에서 나오게 되는 그때 일어난 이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하루 전날, 그 당시 유월절 명절로 하면 이제 월요일 날인데, 그때 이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어 쫓으신 바가 있습니다. 지금 누가복음 이제 20장에 이렇게 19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그때 이제 예수님은 3년 전에도 성전에 들어가셔서 공생애 초기에 성전의 바깥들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신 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3년이 흘렀어도 여전히 성전 바깥들에는 장사하는 자들이 자리를 이렇게 잡고 명절 때에 오는 그 예배 순례자들에게 이렇게 많은 돈을 이렇게 더 얹어서 성전 재물 같은 것을 파는 그런 일들로 성전을 더럽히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말씀해도 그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성전 이와 같이 성전에서 장사를 하면서 성전 바깥을 이방인의 뜰을 그와 같이 성전의 모습을 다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한 거죠. 대제사장 문중이 그 일에 주도를 했고 또 제사장들이 다 이 일에 암묵적으로 동의를 했지요. 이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욕심 때문인 거죠.
이번에 예수님이 또 한 번 이렇게 책망을 하고 과격한 행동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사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 문중 산헤드린 공회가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결정을 내리고 결국은 그 일을 실행을 하지요. 이 일이 한 후에 한 3일 후에 체포되고 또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을 당합니다. 이들이 이만큼 어떤 이권이나 그런 재물의 욕심이 이렇게 많았던 것이고 이 일에 아주 집착을 했던 거지요. 대제사장 일들, 제사장 일들은 성전을 거룩하게 하고 성전을 이 소란을 피우는 사람들로부터 지키는 일이 그들의 일인데 도리어 그들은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 예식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물질적인 이득을 챙기는 그런 일을 한 종교 몰입애들이지요. 성전 종교 장사꾼들이지요. 그래서 성전은 성전되지 못하고 주의 종은 주의 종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되고 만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신 예수님은 결국은 성전 자체를 폐하시려고 이렇게 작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5절 6절에 보면 이제 여기서 다 어떤 사람들이 5절에 어떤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지만 또 다른 복음서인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는 제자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이 성전을 가리키면서 이 아름다운 성전, 이 건물, 그리고 멋지게 꾸며져 있는 여러 비석들과 은금 보석, 이것들을 한번 보시라고, 얼마나 아름답고 크냐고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을 하시자 예수님은 오히려 더 섬뜩한 예언을 그들에게 하시죠. 6절에 보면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제자들은 아주 섬뜩하게 깜짝 놀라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40년도 안 돼요. 결국은 로마 장군이었던 그 디도 장군이 이끄는 로마군의 정예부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함락시켜버리고 이 말씀 그대로 성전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완전히 무너져요. 왜냐하면 그 로마 군병들에게는 성전의 은금 보화들이 다 이렇게 덧입혀 있기 때문에 그걸 찾아내라고 하면서 벽돌 한 장 한 장까지도 깨뜨렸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결국은 완전히 파괴된 거죠. 헤롯 성전이 이렇게 이제 파괴된 이유는 과거에 솔로몬 성전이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에 의해서 파괴된 것과 똑같은 이유예요.
예레미야 7장에 보면 당시 유대 왕국에서 예언을 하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성전에 가서, 솔로몬 성전이죠. 성전 문 앞에 예배드리러 온 그 유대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 받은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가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둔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참 무시무시한 심판의 예언이죠. 당시 유다 백성들과 또 예루살렘과 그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다 이루어진 예언이니까요. 과거 이제 엘리 제사장 시대에, 그러니까 그때는 성막이 있을 시대죠. 그 제사장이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타락한 행동을 하고 또 백성들도 그때 다 타락을 했으니까요. 그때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 결국 블레셋 군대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성막이 있었던 이제 에브라임 지파 안에 있었던 실로라는 성읍이 있거든요. 거기에 성막을 뒀는데 블레셋 군대가 와서 그 실로 성읍을 다 이제 쑥대밭을 내고 불태워버리고 그게 없어져 버렸어요. 이제 결국은 하나님이 하신 거거든요. 하나님의 블레셋 사람들 통해서 실로의 성읍을 완전히 다 불태우고 성막도 다른 곳으로 또 옮겨져 가버리고 도망치듯이 그렇게 옮겨갔어요.
그런데 이제 또다시 예레미야 당시에 백성들과 제사장들이 똑같은 일을 하거든요. 백성을 수탈하고 또 거짓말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살인, 거짓 맹세, 바알 숭배 등등으로 온갖 그 죄악들이 하나님 앞에 있으면서도 이 성전이 있는 한, 이 솔로몬 성전같이 멋진 성전이 있는 한 우리는 아무 일 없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을 다 보았다. 하나님이 다 그 솔로몬 성전 안에서 저질러지는 모든 잘못된 예배, 못된 짓은 다 하면서 예배는 드리는 그런 악을 행하는 거 내가 다 보았다면서 결국 실로처럼 이 성전이 다 불타 없어지고 또 도둑의 소굴 같은 이와 같은 것들을 내가 다 심판하리라 예고를 한 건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살아있을 때 이 일이 다 이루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뭐 한 10년, 20년 이 예언을 한 지 얼마 안 될 때 그 일이 다 이루어지고 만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했던 말씀이나 우리 구주 예수님이 나중에 헤롯 성전을 두고 한 말씀이나 이것이 다 이제 똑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 말씀의 메시지는 분명하죠. 성전은 성전다워야 되고 또 성도는 성도다워야 되고 그래야만이 된다. 그래야 평안과 안전이 있다라는 거죠. 아무리 막대한 돈을 가지고 오랫동안 최고의 자재를 사용해서 성전을 지극히 호화롭게 짓고 거기서 일하는 제사장들이 멋진 양복을 입고 그렇게 많은 제물을 제단 위에 올려놓듯이 엄청난 헌금을 하고 그렇게 뭐 어떤 외적인 모습은 그럴듯해 보일지 몰라도 백성들의 삶이 거짓되고 제사장들의 마음과 삶이 부패하고 그 마음속에는 재물에 대한 욕심, 세상 권력에 대한 욕심이 가득 차 있다. 그러면은 그 거짓된 신앙에 대해서는 철퇴가 내려질 것이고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이다. 아무리 크고 화려한 성전을 지었더라도 다 불태워질 것이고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는 무서운 환난이 내려질 것이다 라는 거지. 중요한 게 뭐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그것을 가르쳐 주는 건데, 진정한 성전이 어떤 것이고 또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를 가지고 예수님이 여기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제 과부의 두 렙돈을 드린 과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 두 렙돈을 드린 이 과부는 그 당시에 많은 부자들이 성전에 와서 많은 예물을 드리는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그 과부를 보시더니 제자들을 불러요. 그리고 자기 곁에 불러서 너희는 이 여인을 보느냐 하면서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고 성전이 어때야 되느냐, 이것을 예를 지금 들고 있는 거죠. 그 두 렙돈은 동전으로서 그 당시 가장 작은 동전이었대요. 그러니까 뭐 시가로 말하면 한 동전, 고드란트라도 하고 렙돈이라고 하는 이 동전은 거의 한 4,000원 정도, 오늘날 시가로 두 렙돈 해봐야 한 8,000원 정도 드리는 거죠. 그냥 8,000원 정도 드리는 걸 보시면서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 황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다만 뭐 물질만이 아니라 그 마음 중심을 다 예수님은 보시고 그렇게 하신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뭘 보시느냐? 사실은 외적인 어떤 것보다 양보다도 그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그 하나님께 대한 감사함의 그 질, 이것들을 보는 거죠. 다른 건 아무것도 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를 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이런 순수한 신앙으로 세워지는 거지요. 하나님의 성전은 물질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 또 어떤 건물로 세워지는 것도 아니고 거짓과 탐욕과 세속성, 나뉘어진 마음 혹은 정의와 공의를 완전히 저버린 어떤 인간에 대한 수탈이나 압제라든지 이런 무감각한 약한 자들에 대한 어떤 무감각함, 동정 없는 것, 이런 것이 있다고 한다면 아무리 어떤 외적인 신앙의 어떤 모습을, 모양을 갖춘다 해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두 렙돈을 드린 이 과부를 보면서 예수님이 감동을 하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전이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한평생 하나님 앞에 항상 마음을 순수하고 진실하게 가지려고 애를 쓰고 우리의 사랑과 믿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귀한 헌물이 될 수 있는 그와 같은 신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